고생이 많으시네. 네, 고생이 많으시네.
저 천 원이요, 천 원씩.
이리 와봐, 이리.
저 천 원이요, 천 원씩.
까고 다니는 거야, 나.
저 천 원이요, 천 원씩.
진짜 여기.
구십 그램에 오천 원인데요. 삶으면 세금 반 나와요.
예, 선생님.
네,
자, 고생 많으시죠?
음. 네.
땅콩 잘 먹었어요.
땅콩이요? 네. 땅콩은 이제 얼마나 드릴 테니까 우리가 우리가 지 선생이나 잘 그.
먹어봐서 뭐 먹지 말라고 먹는 거고. 아주 이것저것 다 해 먹어가지고 안 해가지고.
어. 우리 동네 그 저 골목에 복도방에 이런 주도층이 있거든. 영감은. 저쪽에. 지금 저 잠깐만 드려볼까?
어디야? 거기까지는 못 가지.
아니 잠깐.
여기서 어디에?
저쪽에 골목
얼른 얼른 거요? 이, 이 밑에만 좀. 그래요.
그 영감들이 여기서 나발.
요즘 요즘 나는 여기서 건재철이 깎고 다니라고 건재철이 선거법 정했다고 되게 지금
그러니까 얘기는 들었는데 자네 얼굴을 못 남새.
아 그래?
응.
그래?
얼른 가 잠깐만.
천 원씩이요, 천 원씩.
저기 그 어, 어. 여기 저 천 원이요, 천 원씩. 어, 그.
법대 팔사.
자네 그 저 우리가 저 많이 좀.
해줘야지.
그 제주도에서 그. 자, 너희 동생 천 원씩.
아이고, 무조건 됩니다 이제. 예. 아, 오늘 아주 멋지게 입으셨네요. 아, 거기 다 좋지. 우리는 그렇게 못 다녀.
네. 이월 말에.
아, 꽃게가 여섯 마리야, 여섯 마리.
이 안에도 저 나무가 아몽이 두 개 천 원이야, 두 개 천 원씩.
바쁘시구만.
어, 지용호 씨. 예, 아주 오랫동안 잘 압니다. 예.
한심, 지금도 한심 살아.
예, 예. 예. 예, 고맙습니다. 예. 사장님한테 그거는 잠깐만요.
우리, 우리 매형은 천이백.
아, 아이고, 나는 못 봤어.